오늘 영상에서는 한국의 FSD 출시가 일부 차종 한정으로 확정되었다는 소식과 해당 소식이 나오기 전에 그저께 보도되었던 FSD 관련 어처구니 없는 기사, 그리고 테슬라의 앞날이 밝은 이유가 담긴 두 개의 전기차 관련 보고서의 내용, 스타링크가 한국의 출시가 초임박했다는 소식 정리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장 빅 뉴스는 단연 FSD 감독형 한국 출시 확정 소식입니다. 그러나 미리 말씀드리자면 AI4가 탑재된 신형 모델 S, X 사이버트럭만 우선 배포되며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상하이산 신형 모델 3Y 그리고 미국산 구형 하드웨어 3 모델 3Y는 해당 사항이 아직은 없습니다. 테슬라 코리아는 한국 시간 기준 11월 12일 1시 20분경 FSD 감독형의 다음 목적지는 한국입니다. 곧 출시됩니다. 라는 글과 함께 1분 45초 가량의 영상을 업로드하였습니다. 영상은 한강 시민공원 잠원지구에서 출발해 압구정 가로수길을 지나 다시 잠원 한강공원으로 돌아와 스스로 주차를 하는 모델 S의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영상의 백미는 가로수길의 복잡한 도로 환경을 민첩하게 피하는 모습이며 역시 한국 환경에서도 FSD는 잘 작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선은 신형 S, X 사이버 트럭에만 배포되기 때문에 테스트 영상 차량도 모델 S로 촬영되었으며 영상 아래 문구는 FSD 감독형 테스트 주행입니다. 이 영상은 미국에서 수입된 미국 규격의 시제품 차량을 사용해 안전운전자가 테스트 단계에서 주행 중 촬영된 것입니다. 사용된 FSD 감독형은 완전한 자율주행이 아니며 모든 장애물, 도로, 교통 상황을 완전히 인식하지 못할 수 있는 바 운전자는 항상 주의를 유지하고 즉시 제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제가 사실 답답한 이유는 FSD를 빠르게 쓰지 못해서도 있지만 중국산이라는 이유로 FSD를 국내에서 쓸 수 없는데 정작 중국 본토에서는 FSD가 열려있는 이런 납득하기 힘든 복잡한 규제 체계 때문입니다. 그래도 일부 차종이나마 이렇게 열린 건 다행이며 국토부가 막고 있다, 현대차가 로비에서 막고 있다, 테슬라가 배포할 의지가 없다 등 여러 음모론은 사라질 것으로 보여서 그건 좋은 것 같습니다. 테슬라 코리아 측은 언제 이 감독형 FSD가 풀릴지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진 않았습니다. Coming soon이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그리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국산이면서 AI4가 탑재된 구형 모델 Y 차량이 들어오던 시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차량들은 해당이 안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내년 중에는 FSD가 전체적으로 열리길 바라고 그래도 일부나마 이렇게 열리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중국산, 미국산, 하드웨어 3 모두 한 번에 풀리는 것이겠지만 아마 순차적으로 풀릴 것으로 보이며 저 같은 경우에 제 형편에 모델 S급의 차를 사는 건 불가능이고 신형 모델 3나 Y를 사서 상하이산이 풀리길 기다리거나 아니면 현재 타는 하드웨어 3 모델 3를 계속 타다가 미국에서 이번 실적 발표에서 말했던 하드웨어 3 오너를 위한 FSD 14 라이트가 한국도 같이 배포되면 그때서야 FSD를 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스크립트는 오늘 FSD 한국 출시 확정 소식이 나오기 전에 작성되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제 테슬라 커뮤니티에서는 한 기사가 화제였습니다. 머니투데이 뉴스의 기사였으며 제목은 자율주행 안 들여오는 테슬라 송창현호 추격 시작이었습니다. 자율주행을 안 들어오고 있다며 안에 강조를 하는 이 기사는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기술인 FSD가 북미 등 국가에서 상용화되고 일본에서도 진출을 앞두고 있지만 한국 시장에서는 테슬라가 의도적으로 도입하고 있지 않다고 설명합니다. 기사는 지난달 산업부에서 FSD가 탑재된 테슬라 차량을 시범 주행했으며 당시 테슬라 측이 한국 시장에 FSD를 도입하지 않는 것으로 사업적 합리성이 부족하다는 이유를 꼽았다고 하였습니다. 쉽게 말해 규제기관은 열어주려 했는데 테슬라가 도입할 생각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우리는 고개를 갸우뚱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사는 익명의 자율주행 관계자를 인용하는데 해당 관계자는 상업적이라든지 그 리스크를 과연 테슬라가 질 것이냐, 미국이라는 큰 시장은 지고 가야죠. 근데 한국이라는 조그마한 시장에서 굳이, 물론 FTA라는 무기가 있지만 상당수는 중국에서 들여오고 있고 라면서 한국 시장이 작기 때문에 테슬라가 FSD를 도입하지 않는다고 재차 설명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기사 도입부 내용과 어긋납니다. 왜냐하면 기사 도입부에선 일본의 테슬라가 FSD 진출을 앞두고 있다고 설명하는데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테슬라가 적게 팔리는 시장입니다. 만약 기사에서 주장하는 대로 테슬라가 시장 규모에 따라 FSD 사업성을 저울질하는 회사라면 앞에 일본 사례는 들면 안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2025년 1분기 All Hands 회의에서 일론 머스크는 한국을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이라고 언급한 바도 있습니다. 테슬라가 사업성 때문에 FSD를 저울질한다면 한국은 가장 먼저 FSD가 배포되었어야 하는 나라입니다. 전반적으로 갸우뚱한 내용이 많은 이 기사에 대해 매체 블로터의 조재환 기자님은 X에서 한 매체 보도 속 내용 중 산업부가 지난달 FSD가 탑재된 테슬라 차량을 시범 주행했다는 내용에 대해 제가 산업부 자동차과 자율주행 기술 담당에 확인을 해봤습니다. 해당 담당자는 처음 들으며 보도 내용은 오보다 라고 설명합니다. 산업부는 자동차과 내에서 자율주행 기술 개발을 지원하는 부서며 국토교통부가 자율주행 승인 등을 담당합니다. 언론에서 잘못된 정보로 소비자에게 혼동을 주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라며 앞선 이 기사가 잘못된 정보로 만들어진 오보임을 알렸습니다. 기자님의 설명대로 한국에서 테슬라 FSD를 포함한 자율주행 기술의 규제 주무기관은 국토교통부입니다. 국토부는 자율주행차의 임시운행 허가 발급과 안전운행 요건, 고장감지 장치, 영상기록 장치 설치 등을 담당하며 도로교통법에 따른 규제를 주도합니다. 반면 산업통상자원부는 자율주행 기술 개발 지원과 규제혁신 로드맵 수립 같은 정책적인 역할을 맡아 부서 간 협력을 통해 진행되지만 실제 규제 집행은 국토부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런 기사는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안 그래도 FSD가 열리지 않아서 스트레스 받고 있는 테슬라 커뮤니티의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것이며 이렇게 테슬라에 대해 자율주행을 막고 있는 존재라는 모양새를 만든 뒤 그 뒤에 국내 자동차 업체가 이 테슬라가 헤매는 동안 추격한다고 띄워주는 보도 내용을 붙이는 것도 꽤나 작위적으로 느껴집니다.
미국 전기차 시장이 최근 연방세제 혜택 종료로 일시적 수요 급감을 보이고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강한 수요가 기대된다는 보고서가 화제입니다. 지난 10월 $7,500 전기차 구매 세액공제 혜택이 만료되면서 미국 내 전기차 판매는 전월 대비 53% 급감했습니다. 9월 전기차 판매 비중이 12.9%에 달했던 데 비해 6월에는 6%대로 떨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JD 파워의 전기차 비전 인텔리전스 보고서와 2025년 미국 전기차 경험 소유 연구에 따르면 이는 혜택 만료 전 서둘러 구매한 반등 효과로 단기 현상일 뿐 실제로 기존 전기차 소유자들의 충성도가 높아 시장 회복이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이 보고서의 핵심은 전기차에 대한 소비자 관심이 오히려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점입니다. 기존 전기차 소유자 중 94%가 다음 차량 구매 시 전기차를 고려할 의향을 보였으며 그중 79%는 확실히 전기차를 선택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이는 전기차의 운영 비용 절감 효과가 크게 작용한 결과로 응답자의 86%가 연료비와 유지비 절감을 전기차 구매의 주요 동기로 꼽았습니다. 또한 전기차의 주행 성능, 디자인, 첨단 기술, 모델 다양성, 그리고 충전 인프라 확대가 소비자들의 긍정적 인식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잠재 구매자 중 전기차 고려 비율은 24.2%로 올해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전체 응답자의 60%가 향후 12개월 내 전기차 구매 가능성을 인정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리스 만료 차량의 재선택 트렌드입니다. 2026년 약 24만 3천 건의 전기차 리스 계약이 만료될 예정이며 이 중 62%가 전기차로 재선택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2025년 대비 3배 증가한 수치로 전기차 소유 경험이 긍정적 피드백 루프를 형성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JD 파워는 인센티브 상실에도 불구하고 전기차의 경제성과 편의성이 시장 탄력성을 뒷받침한다고 평가했고 테슬라나 리비안 같은 브랜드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OTA 기능이 사용자 만족도를 높여 충성도를 강화한다고 하였습니다. 반면 세제 혜택 종료로 초기 구매 장벽이 높아졌다는 도전 과제도 있습니다만 주 정부 차원의 인센티브와 충전 네트워크의 확장이 이를 완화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글로벌 관점에서 보면 미국 전기차 시장의 이러한 회복력은 중국과 유럽의 전기차 전환 속도와 맞물려 전기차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것이라 보고서는 전망하고 있고 전기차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라며 2030년까지 미국에서 신차 대비 전기차 점유율이 50%를 초과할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보고서는 전기차 시장의 단기적 위기, 장기적 기회를 강조합니다. 그리고 보조금은 모두 없어져 같은 조건이 되었는데 전기차에 대한 관심은 높아진 환경 속에서 가장 유리한 회사는 단연 테슬라입니다. 우선 테슬라는 같은 가격에 더 나은 스펙의 차량을 제공하고 업계에서 사실상 제대로 된 OTA 업데이트를 제공하는 유일한 회사이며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소유하고 있어 각종 충전 혜택을 제공할 수도 있고 전기차 대당 마진으로 비교했을 때 경쟁사들은 한 대 팔 때마다 적자를 내지만 테슬라는 흑자를 내기에 사업 지속성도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FSD라고 하는 킬러 소프트웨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테슬라는 장기적으로 갈수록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레거시 업체들이 최근 전기차 사업에 대해 투자 비용을 줄이고 규모를 축소하기 시작했다는 점도 이런 테슬라의 유리한 상황을 뒷받침해줍니다. 일론 머스크는 해당 뉴스를 전하는 소여 메리츠의 게시글을 인용하며 흥미롭다고 관심을 표했습니다.
스타링크의 공식 한국 진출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스타링크의 한국어 홈페이지가 바로 어제 개설되었습니다. 홈페이지는 바로 구글 등에서 스타링크 검색 후 접속 가능하며 들어가면 한글로 된 콘텐츠들이 맞이해줍니다. 그런데 아직 국가 선택창에서 한국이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공식 출시와 함께 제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타링크 앱에서도 한국어를 지원하기 시작했고 앱스토어에서 스타링크를 설치하면 바로 한글로 실행이 됩니다. 이는 올해 초부터 이어진 규제 승인 과정을 마무리지며 이루어진 결과로 장비 인증은 8월 19일에 완료되어 9월 출시가 가능했으나 추가적인 검토와 시장 준비로 12월 본격 서비스 개시가 예상됩니다. 아마 스타링크가 들어오면 대부분이 스타링크 미니 제품을 사용하실 텐데요. 몇 개월 전 유튜버 JM님이 스타링크 미니를 일본에서 직접 테스트한 영상을 올리신 적이 있습니다. 장애물 없는 공원에서 실험한 결과 최대 다운로드 속도가 253 Mbps에 달해 초당 31MB의 빠른 속도를 기록했습니다. JM님은 사용 후 이 빠른 속도에 깊은 감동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초당 30메가 속도는 고화질 스트리밍과 고사양 온라인 게임에 충분히 여유롭습니다. 넷플릭스 4K 스트리밍은 최소 15 Mbps 이상만 필요하므로 이 속도로 여러 기기 동시에 시청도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온라인 게임도 이 정도 속도라면 지연시간 이내로 유지되니 쾌적하게 할 수 있습니다. JM님은 기기 자체도 작고 가벼워 백팩에 간편히 넣을 수 있어 휴대성이 뛰어나며 방수 포트와 보조 배터리를 조합하면 야외 활동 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해 외부 환경에서의 편의성을 크게 높여준다고 평했습니다. 스타링크의 한국 진출이 임박함에 따라 한국 항공사들의 도입 확률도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글로벌 항공산업에서 스타링크는 이미 여러 항공사가 채택하고 있으며 그중 유나이티드 항공이나 에어 캐나다 같은 주요 항공사도 포함됩니다. 이들은 스타링크를 통해 기내 와이파이 속도를 매우 빠르게 제공하고 있으며 덕분에 장거리 비행에서 고객들은 고품질 스트리밍과 온라인 게임 등을 즐기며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시아 지역 항공사들도 스타링크를 채택하고 있으며 일본의 집 에어와 카타르 항공이 대표적입니다. 에어 뉴질랜드도 장거리 노선에 스타링크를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경우 대형 항공사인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은 기내 엔터테인먼트 업그레이드를 추진 중으로 스타링크의 저궤도 위성 기술을 채택할 확률이 높습니다. 항공사 이용 고객들은 비싼 돈을 지불했고 그에 걸맞는 좋은 서비스를 받고 싶은 심리가 있기 때문에 스타링크의 도입이 늦어지면 고객들로부터 도입해달라는 의견이 빗발칠 것이 거의 분명해서 도입은 시간 문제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스타링크는 차박이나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 있습니다. 원격지에서 안정적인 고속 인터넷을 제공하는 점이 큰 매력으로 특히 스타링크 미니 버전의 휴대성과 저전력 소비는 캠퍼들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차박, 캠퍼들은 스타링크 미니가 제공하는 200Mbps 이상의 다운로드 속도로 넷플릭스 스트리밍, 온라인 게임, 원격 작업을 즐기며 어디서든 개방된 야외라면 설치가 간단해 5분 안에 세팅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스트레일리아의 보트, 캠핑, 낚시 커뮤니티에선 스타링크가 흔한 광경으로 아이들이 차 안에서 빠른 인터넷 속도가 없으면 하기 힘든 클라우드 게이밍까지 플레이할 정도로 매우 활발히 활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스타링크가 출시가 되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